이 와인에 이 음식 어때? 제시카우입니다. 오늘은 간편 음식 사탄입니다. 짜잔! 직화 벌집 껍데기. 제가 사실은 껍데기 굉장히 좋아해요. 생기긴 그렇게 안 생겼지만 껍데기 너무 사랑해요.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니들도 좋아하잖아. 오늘 이 직화 껍데기를 오븐에 데펴서, 어 뭐라고요? 집에 오븐이 없어요? 그럼 후라이팬에 구우면 돼지. 돼지 껍데기예요. 노브랜드에서 샀어요. 이 와인에 이 음식 어때? 네 가지 와인들을 불러드릴게요. 스페인에서 생산된 화이트 와인입니다. 클럽 까피탄 블랑코, 유기농 포도로 만든 화이트 와인입니다. 그리고 얘는 레드 와인 포도 품종인 까베네 쇼비뇽이라고 하는 인터내셔널 포도 품종으로 만든 레드 와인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틴토. 이 아이는 가장 popular한 네 가지 인터내셔널 포도 품종, 그리고 루마니아의 토착 품종인 테테스카 네아그라라는 품종, 다섯 가지 포도 품종을 블렌딩해서 만든 노블 파이브예요. 이 와인은 굉장히 고급진 와인이에요. 생산부터 양조 그리고 병까지. 그리고 이 아이는 샹그리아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귀에 피가 날 정도로 <laughs> 들었습니다. 한국인의 모든 음식과 너무 완벽하게 맞아. 자, 그러면 직화벌집 껍데기와 이 아이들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와인에 이 음식 같이 해봐요. 돼지 껍데기로 시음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트 와인 블랑코하고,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돼지 껍데기하고 좀 달라요. 껍데기 밑에 지방이 너무 많아. 저는 지방을 쏙 뺀 껍데기 좋아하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알죠? 나름 돼지 껍데기에서 냄새 빼기 위해서 노력은 되게 많이 했어요. 뭐 계피 향도 나고 온갖 향은 첨가했으나 <laughs> 특유의 향은 없앨 수 없어. 아, 잠깐만. 정말 더럽게 맛없어서 <laughs> 어떡하냐 이거. 가위 좀 줘봐. 진짜 최악이다. 나 토할 것 같아. 어떡하냐 이거. <laughs> 어, 나 이거 어떻게 찍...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껍데기 시식편 다시 진행합니다.
이 와인에 이 음식 너무 맛없어. 이번에는 노브랜드에서 구입한 껍데기로 준비한 이 아이들과 함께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해요. 음, 여전히 향이 음, 음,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어요. 근데 껍데기 밑에 있는 비계 덩어리 있잖아요. 특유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시나몬 향을 너무 강하게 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표정 관리가 안 돼요. 제가 사실은 돼지 껍데기 매니아라서 정말 많이 먹어봤는데요. <laughs> 지난번에 찍었던 노브랜드 표 편육하고 수육은 정말 맛있었어요. 근데 껍데기는 입안에서 맛하고 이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첨가한 향하고 뭔가 이렇게 다 삐죽삐죽 나온 그런 안주 맛이에요. 아, 못하겠어. 클럽 까피탄 틴토 참고 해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지 입에 맞는 것만 먹어요? 입에 안 맞는 것도 먹을 수 있지 뭐. 궁금하시면 꼭 구입해서 먹어보세요.
이 틴토하고도 안 맞아요. 얘 자체가 생략하겠습니다. 삐삐삐삐 버티는 데까지 버텨볼게요. 같이 해봐요. 다행이에요. 이 맛있는 와인으로 얘를 <laughs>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초지일관 똑같아요. 안에서 시나몬, 시나몬, 시나몬. 와인을 마시니까 시나몬이 더 꽉 코를 치고 머리로 올라와. 그러니까 이 돼지 껍데기의 기승전결은 시나몬. 이 와인의 이 음식 어때? 음, 누구하고도 맞출 수 있는 지상 최대 멀티플레이어 샹그리하고 한번 맞춰볼게요. 나 그만 못 찍겠어. 못 찍겠어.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 이 이 돼지 껍데기는 어느하고도 맞지 않아. 뭐랑 시음을 해도 답이 없어요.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다 와인하고 맞을 수는 없지만 제가 그동안 돼지 껍데기를 와인하고 굉장히 많이 먹어봤거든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데 이 돼지 껍데기는 할 수가 없어. 점수를 매길 수도 없어. 그냥 궁금하면 해보세요. 같이 해봐요. 그냥 얘는 술하고 안 먹고 그냥 얘만 먹어도 안 맞아. 나하고 안 맞아. 나도 살면서 이런 위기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예, 오늘은 패스. I'll be back to be continue.